안녕하세요. 오늘 시편 108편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8편 말씀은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유, 내가 마음을 굳게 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뭐냐에 대하여 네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죠. 첫째는 4절 말씀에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높아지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사랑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때문이고, 네 번째는 우리의 13절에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108편 말씀이 시편 57편과 60편하고 매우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반부는 57편과 후반부는 60편과 이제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혹시 57편과 60편을 붙여서 짜집기 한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의심이 오랫동안 학계에서는 있어 왔습니다만은, 히브리어로 이렇게 보면은 이 시편이 57편과 60편에서 왔다고 할지라도 정확하게 이제 이음새를 가지고 쓰임을 가지고 연결되기 때문에 이거는 아주 정교한 독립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인자하심이 4절 말씀에 하늘보다 더 높고 크다 하는 이거가 있고요. 인자하심이 매우 크다 하는 그 말이고요. 가돌하다. 하나님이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더 높고 높다는 이 가돌이라는 것은 더 크다는 그런 말이잖아요. 더 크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높임을 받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이 크고 그 다음에 영광이 온 땅에서 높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응답하사 건지시기 때문이다 하는 게 이제 4, 5, 6에 나와 있고요. 사랑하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이렇게도 되어 있고, 여기 말씀을 보면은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하다는 보면 루마 알 샤마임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게 이제 청유형으로 되어 있기는 합니다만은 하나님의 영광이 좀 더 높게 여김을 받으시기를 뭐 이 정도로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7절에도 이제 구원에 대한 말씀이고, 맨 끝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대적들을 밟아주신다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수같이 여기는 이방 원수들, 에돔과 모압, 그 다음에 블레셋을 처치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는 지속적으로 또 영원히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을 보면서 하나씩 보도록 하죠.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예. 자, שיר מזמור לדוד, 다윗에게 속한 시죠. נכון לבי אלוהים אשיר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나콘은 굳게 세우다 하는 말입니다. 이 흙 위에 세우거나 모래 위에 세운 게 아니고 콘크리트 위에 세우는 거. 옛날에도 왕궁이나 궁궐을 지을 때 흙 위에다가 쌓지 않고 흙 밑에다가 세멘트나 콘크리트 또는 돌 같은 걸 놓고 그 위에 기초를 놓는데, 그때 주로 쓰이는 말들이 이 나콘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이여. אשירה, 그리고 אזמרה, 내가 노래하겠습니다. אף כבודי, 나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영광을 다하여 내가 하나님을 노래하겠습니다 하는 거고요. 3절은 비파 수금이 깨서 내가 새벽을 깨운다. עורה, 깨라. הגבר בכינור, 비파와 수금아. 아지 אעירה, אעירה שחר. 그래서 내가 새벽을 깨게 할 것이다. 새벽을 깨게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히필형으로 깨게 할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감사한다 하는 거, 이게 עמים과 אומים, 이게 이제 두 개가 계속해서 같이 나오고 있죠. אודך בעמים אדוני, 만민 중에서 백성들 가운데서 주께 감사를, אזמרה לך באומים에서 문나라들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찬양을 새벽에 찬양하겠습니다. 만민 중에서 문나라 백성들에게서 새벽에 노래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가 찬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백을 했죠. 그 다음 왜 찬양해야 되냐 이유가 나옵니다. 5절에 כי גדול מעל שמים חסדך, 당신의 인자하심은 하늘보다가 하늘 위에 크시고 בעד שחקים אמיתך, 당신의 인자하심은 궁창에까지, שחקים 일어났으니 궁창들에까지 이런 아이라는 없는데 우리말에 집어넣었다고 작은 글씨로 되어 있죠. 바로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하늘들 위에 있고 크다. 그러니까 하늘보다 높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하늘보다 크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다. 이제 그죠? 헤세드, 하나님의 헤세드가 아주 크고 또 하늘보다 더 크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헤세드는 하나님 사랑을 말하는 거겠죠. 뭐 최근에 어떤 뭐 살인 사건을 저지른 여자의 아버지가 우리 딸은 죄 없는지 살인 안 했다고 믿는다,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고 말하는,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간에 뭐 아버지가 딸을 향한 사랑 또는 할아버지가 손자를 향한 그런 헤세드의 사랑은 한도 끝도 없죠. 그런 것들을 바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 6번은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루마 알 샤마임 엘로임, 하나님이여 하늘 위에 루마흐 했어요. 이거 보세요. 들리소서 들리소서 하는 건데 여기에 루마 할 때 명령형 남성 단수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그 헤이를 추가했을 때, 어미 헤이를 추가하게 될 때는 주로 이제 청유형 또는 앉으십시오, 앉으란데 앉으십시오 하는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고 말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이 하늘들 위에 앉으시기를 베알 콜 하레츠 케바다카, 당신의 영광이 모든 땅 위에, 당신의 영광이 모든 땅 위에서 높임을 높여지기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고, 아까는 하늘 위에 인자하심이 있다 그랬잖아요. 하늘 위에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있고 더 크다 그랬는데, 이건 하나님이 하늘 위에 더 크시기 때문에 하늘 위에 높이 들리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 이게 비유되고, 아까는 백성, 만민 이런 것들이 이제 딱딱 맞추면서 운율을 맞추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로는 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해놨잖아요. 영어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May you be honored 하는 게 요 루마 할 때 여기 청유형, 당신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Above the heavens, 하늘 위에. May your glory be seen everywhere on earth, 땅의 모든 곳에서 당신의 영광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내가 전심으로 만민 중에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서 또 하나님께서 하늘보다 높이 들리시고 온 땅에 퍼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하는 거죠. 자, 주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Answer my prayers and use your powerful arm to give us victory.
그러니까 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당신의 강한 팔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시오. Then the people you love will be safe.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안전할 것입니다. 하는 건데요. למען יהלצון, 요거 이제 구원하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해진다. ידידיך, ידידיך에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을 구원하신다. 그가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הושיעה ימינך יענני, 이거는 응답하실 거다. 당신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실 것이다. 어때요? 우리말이 훨씬 더 영어보다도 가깝죠. למען יהלצון, 요거는 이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ידידיך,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을 건지실 것이다. הושיעה ימינך, 당신의 오른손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וענני, 응답을 하실 겁니다. 이렇게 했죠. 우리말 성경 영어보다도 훨씬 더 영어에 보면 이 파워풀 이런 거, 그 다음에 answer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 will be safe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거 법불아귀처럼 들어가 있어요. 이 자기의 의지를 넣은 데 비하여 우리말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했다 말이죠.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אלוהים דיבר בקודשו אהלוצה אהלך שכם בעמק סוכות 아마데드, 아마데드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마다드네. 내가 측량하는 마다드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죠. 그의 성소에서 내가 알랐죠. 이거 알로즈 알라츠는 기뻐하는 거, rejoice. 내가 기뻐하고 그 다음에 세겜과 숙곳 골짜기를 나눈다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알레카 하는 거. 요거는 여러분 알다시피 그 할라크는 divide, 나누는 거죠. 나누고 경계를 측량하는 거. 그 다음에 아마데드는 내어서 측량하리라. 무슨 말일까요? 이게 이런 게 갑자기 확 튀어나오면은 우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그 세겜은 숙곳 골짜기. 그러면 이게 세겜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면서 최초로 정착한 곳이고, 숙곳은 야곱이 가족과 함께 들어오면서 정착한 곳이 숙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겜과 숙곳 이런 것들을 이제 나누며 측량한다 하는 말씀은 이해가 금방 되긴 좀 어려워요. 내가 세겜과 숙곳을 나누고 측량해서 divide하고 나눠 가지고 이거를 세세하게 정교하게 나눠 가지고 거기를 건설하겠다 하는 그런 의미로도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 건축할 때 에스겔에게 그 성전의 터가 있는 곳을 재보라 그러잖아요. 그와 같이 측량하는 거 이런 거는 세워주겠다 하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 또 반대적인 의미로서 내가 에돔과 모압과 암몬을 다림보든 추로 예루살렘과 유다를 달아버리라 이렇게 할 때는 그때 멸망의 또 측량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건설의 측량이냐 멸망의 측량이냐 이게 있는데, 이것은 일단은 조금 더 여기서는 내가 기뻐한다는 걸 봐서 이거는 건설의 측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이렇게 쭉 나오죠. 내 거다. לי גלעד לי מנשה ואפרים מעוז ראשי יהודה מחוקקי 했습니다. 길르앗이 나에게, 길르앗 나에게, 그다음 므낫세도 나에게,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מעוז, 머리를 가리우는 투구가 되고, 예후다, 유다는 מחוקקי 하는 건 나의 규, 나의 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르앗과 므낫세, 길르앗 땅과 므낫세 땅, 그 다음에 에브라임과 유다 땅이 동쪽 서쪽을 대표하는 지파들과 또 땅의 이름들이잖아요. 서쪽에 요단강 동편에 길르앗과 므낫세 그 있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일정 부분이 나오죠. 에브라임하고 유다는 동쪽에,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그 세겜과 숙곳 역시 동서를 나누고 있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그 이제 하나님께서 측량을 하면서 이제 유다를 세우려 하면서 길르앗도 내 거고 다 이거 내 거고 에브라임은 뭐 나의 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그러면서 이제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떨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 이게 이제 뭔 말이냐, 이걸 가지고 존 골딩게이가 주석을 하게 되는지 굉장히 어려웠어요. 모압 시를 להצי על אדום השליכה נעלי עלי פלשת את לואה. 그렇습니다. 자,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다. 어? 목욕하는 통이다. 목욕하는 이제 통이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 무슨 말일까요? <laughs> 모압이 하나님이 그 모압을 목욕통이다 이렇게 하는 거는, 목욕통 하면은 무슨 생각나요? 목욕통은 좀 더럽잖아요. 목욕통 때를 밀고 하기 때문에 더러운데, 모압의 그 당시에 이제 소유권이 사해바다가 모압 소유권으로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해바다가 냄새나고 더러운 땅인데 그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다, 더러운 땅이다 하는 그런 말이고, 에돔에는 על אדום השליכה נעלי 하는 거는 이건 나의 신발을 던진다는 거는 군인들이 그 피가 묻은 칼로 싸움에서 피가 묻은 몸을 에돔에서 에돔을 목욕통으로 해서 씻고 그 이제 신발에 피가 묻으면 버리거든요. 그거는 에돔은 신발을 벗어 던지는 곳이다. 그 다음에 블레셋 위에서 내가 맺히는 거는 블레셋을 정복하고 하나님께서 외치는 장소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으로 인도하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까? מי יובילני עיר מבצר מי נחלי על אדום. 누가 나를 인도할 거냐, 인도할 거냐. 여기는 מי יובילני 해서 끌고 갈 거냐. יובל 해서 עיר מבצר 해서 견고한, 이 מבצר는 그 요새 같은 성으로 누가 나를 인도할 거냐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성읍, 그죠? מבצר는 성읍이고요. 그 에돔이 여기 보면은 에돔에는 신발을 집어 던지는데, 여기에 그 신발을 집어 던진다 그 말은 거기서 이제 전쟁하고 난 다음에 신을 벗어 승전하는 곳에서 씻고 막 하는데, 누가 나를 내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에돔에 데려가겠느냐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우리의 군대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הלא אלוהים עזבתנו ולא תצא אלוהים בצבאותינו 그랬습니다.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가지 않고 또 우리들을 싸나하는 걸 버렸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집어 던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약간 탄식이 나오긴 있어요. 그러면서 기도하죠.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것입니다. הבה לנו עזרה מצר ושווה תשועת אדם. 사람의 구원은 헛것이지만 하나님의 그 구원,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에게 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도움을 주셔서 מצר 곤란, 악인들로부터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우리의 대적을 쳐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주변에 있는 에돔이나 모압이나 그 블레셋으로부터 건져달라 하는 거죠. באלוהים נעשה חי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용사같이 행하고 할 것이다. והוא יבוס 밟죠. צרינו 우리들의 대적을 밟으실 자고. 그치네요. 그런 대적을 밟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용감히 행하는데 우리의 대적을 하나님 대적, 우리의 대적들을 יבוס 해서 밟아가지고 머리와 몸통을 떼버리는 거 말하잖아요. יבוס 이게 몸통을 떼버리는 그런 밟아가지고 떼잖아요. 그 옛날에 그 왜 여호수아가 또 정복하고 난 다음에 군장들에게 머리를 밟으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대적들을 밟아요. 머리를 밟아가지고 밟은 다음에 머리를 밟고 몸을 한쪽 발을 밟고 서서 목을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다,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108편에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들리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이고 우리의 대적들을 밟을 거다 하면서 이제 길르앗과 므낫세, 숙곳과 세겜, 모압, 에돔, 블레셋 이런 지명들이 많이 등장하는, 그러나 그 모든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109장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